안녕하세요. 땅콩이랑 꽃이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칠월 십육일 날 율마를 저희 집으로 처음으로 데리고 왔는데요. 그 후로 삼 개월 정도 제가 어떻게 키웠는지 하나하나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한 삼 일 정도는 가만히 놔뒀어요. 집에 데리고 와서. 어, 십구 일이죠. 삼 일 뒤에 제가 가지 정리를 해주었답니다. 어, 율마가 한 번에 많은 가지 정리를 하게 되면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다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주 소심하죠. 저만큼만 잘라주었답니다. 어, 옆에 두 아이는 가지가 흙 속에 묻혀 있어서 저 아이는 나중에 분갈이 하면서 뿌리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따로 이래 심어주려고 남겨두었고요. 이날 가지 정리했는 아이들은 모두 다 물꽂이를 이렇게 해주었답니다. 어, 얼마 만에 뿌리가 나올지 굉장히 기다려지는데요. 음, 이십칠 일이네요. 제가 이 차 가지 정리를 했답니다. <laughs> 이날도 아주 소심하게 잘라줬죠. 저만큼 해주었답니다. 어, 이때 가지 정리했는 아이들도 모두 다 제가 물꽂이를 해주었고요. 어, 율마가 뿌리가 나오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그래도 혹시나 하고 들여다봤는데 팔월 이십사일이죠. 한 달이 좀 넘었는데 아직 뿌리가 전혀 나오지 않더라고요. 뭐, 어, 도대체 언제쯤 뿌리가 나올지. 지난번에 보시면 제가 페어리스타랑 카랑코에는 뿌리가 굉장히 빨리 나왔었죠. 그래서 기대를 참 많이 했는데 한 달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뿌리가 전혀 나올 생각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아이들이, 어, 말라 죽지는 않고 있어요. 아직 한 아이도 죽은 아이는 없었답니다. 음, 팔월 삼십일일이네요. 제가 드디어 분갈이를 했답니다. 어, 분갈이 영상이 따로 없어요. 제가 분갈이 하면서 다른 아이들을 이렇게 한 두세 아이를 보냈던 적이 있어서 분갈이 할 때 굉장히 좀 신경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따로 이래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정신이 좀 없었답니다. 그래서 따로 영상이나 사진이 전혀 없어요.
최대한 이 아이들 뿌리를 건들지 않고 저는 그대로 이렇게 심어주는 편이에요. 처음에 이렇게 뿌리를 좀 건드렸다가 몇 아이를 보낸 적이 있어서. 어, 그리고 양쪽 옆에 있던 저 아이들은 보니까 뿌리가 없더라고요. 그냥 가지에 이렇게 붙어있는 아이들이, 붙어있는 아이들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잘라서 저렇게 따로 삽목을 해주었답니다. 바로 흙에다 심어주었어요. 지난번에 그 물꽂이를 해주었던 아이들, 이때까지도 뿌리가 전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제가 오늘 분갈이 하는 김에 흙에다가 모두 다 심어 주었고요. 요렇게 <laughs> 귀엽죠? 날라리. 아, 이 아이들이 제발 뿌리를 내리고 좀 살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율마가 키우기도 굉장히 힘들지만 이렇게 번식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좀 신경을 좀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편이에요. 음, 구월 팔일이네요. 어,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이렇게 아이들 순집기를 계속 해주고 있답니다. 어, 생장점은 이미 자른 상태예요. 키는 요만큼만 키우려고 제가 생장점은 미리 잘라 주었었고요. 가운데 생장점. 키는 더 이상 안 자랄 거고, 어, 순집기를 계속 저렇게 해주었답니다. 연두연두한 게 굉장히 귀엽죠. 새싹이, 새싹이 나오면 굉장히 연두색이 좀 쨍한 게 이쁘더라, 이쁘더라고요. 자, 드디어 이십칠 일이네요. 구월 이십칠일 마지막 가지 정리. 음, 이 아이들이 지금 끝부분에 굉장히 조금 풍성해졌죠. 제가 순집기를 중간중간 자주 해주었던 거고요. 음, 제가 유튜브 다른 분 영상을 보다 보니까 가위로 이렇게 순집기를 하게 되면 갈변 현상이 굉장히 심하게 생기니까 가위로 하지 말고 손으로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손으로도 이렇게 순집기를 해보니까 갈변 현상이 똑같이 있어요. 좀 보기 싫더라고요. 많이 했는 날은. 어, 가위로 했을 때는 갈변 현상이 얼만큼 심하게 생기는가 궁금해지더라고요. <laughs> 궁금하면 못 참죠. 그래서 이날은 가위로 순집기를 제가 한번 해보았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제가 지난번 페어리스타나 카랑코에 영상을 우연히 한번 봤는데 제가 찍어 올렸던 영상요. 어, 제가 분갈이 할 때 흙을 만지고 분갈이를 할 때 장갑을 전혀 끼지를 않아요. 보다 보니까 손톱 밑이 <laughs> 예, 깨끗하지 않더라고요. 어, 손을 깨끗이, 흙을 만진 후에는 깨끗이 씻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는데 손톱 밑이 조금 그렇더라고요. 어, 이번 영상도 보니까 제가 흙 분갈이하고 이래 흙을 만지고 씻고 했는데도 손톱 밑에 흙이 또, <laughs> 흙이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장갑을 끼면 일을 잘 못해요. 그래서 장, 설거지 할 때도 저는 장갑을 안 껴요. 저희 주방에는 장갑이 없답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 가지 정리는 예, 요렇게 동그랗게 막대사탕 모양으로 해줄 거예요. 밑에 요 부분 이만큼을 다 잘라낼 거거든요. 다 잘라내고 위에 동그랗게 해서 막대사탕 모양으로 해줄 겁니다. 자, 마지막 가지 정리를 다 했어요. 이만큼 잘라주고요. 지금부터는 순집기를 열심히 해서 이제 좀 풍성하게 동그랗게 키우는 일만 남았는데, 음, 예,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기다림의 연속이겠죠, 이제. 네, 시월 사일이네요. 우리 율마 가족 사진이에요. 어, 제가 이 뿌리 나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 다른 분 그 율마 영상을 보니까, 어, 물에다가 한 이, 삼 주 물꽂이를 해준 다음에 흙에다 옮겨 심으면 뿌리 나오는데 도움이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 주 후에, 오늘 마지막 가지 정리했는 애는 삼 주 후에 흙에다 심어줄 예정이랍니다. 아, 끝이 굉장히 풍성해졌죠? 연두색이 굉장히 쨍하고 이쁘죠? 제가 지나다니면서 그냥 이렇게 습관적으로 순집기를, 순따기를 계속 해주었답니다. 그랬더니 끝부분이 지금 굉장히 풍성해졌어요. 어, 율마는 저희 가게는 햇볕이 굉장히 잘, 잘 들어와요. 남향이거든요. 남향인데다가 제가 문도 자주 열어놓고 문이 항상 열려있고 통풍이 잘 되고 햇볕이 하루 종일 들어오고, 그래서 제가 여름에는 물을 이틀에 한 번씩은 듬뿍 듬뿍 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그 가위로 잘라주었던 아이들, 순집게 해주었던 아이들, 어, 그 아이들도 갈변현상이 손으로 했을 때랑 똑같더라고요. 큰 변화는 없었답니다.
어, 요 흙에다 심어준 아이들도 제가 요 화분 받침에 물이 마르면 물을 또 바로 주는 편이에요. 이 아이들도 한 이틀에 한 번씩 물을 듬뿍 주는 것 같아요. 저는 이래 물이 듬뿍 줘서 화분 받침에 물이 고이잖아요. 그게 그 다음날 되면 물이 거의 다 말라 있는 편이거든요. 그만큼 물마름이 빠르기 때문에 저는 물을 굉장히 자주 주는 편이에요. 혹시나 다른 분들은 어, 통풍을 하루 종일 문을 열어 놓을 수가 없는 환경이고 햇볕이 하루 종일 비치지 않는다면은 저처럼 또 이렇게 자주 물을 주시면 안 되겠죠? 저는 이틀에 한 번 정도, 한여름에는, 한여름에는 이틀에 한 번 정도 듬뿍 준 것 같아요. 아, 제가 이 아이들 열심히 잘 키워서 예, 다음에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최선을 다해서 키워보겠습니다. 어, 제발 이 아이들 좀 살아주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율마 영상은 여기까지 어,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뒤에 저희 미니 꽃밭이죠. <laughs> 제가 키우고 있는 다른 아이들 얼마나 컸는지 짧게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귀엽죠? 이 아이들이 어, 저 뒤에 핑크색 꽃이 폈는 아이들 지난번 페어리스타 영상에 올렸던 삽목둥이들이에요. 꽃이 굉장히 잘 피고 있어요. 많이 자랐죠? 어, 구문초도 삽목했는 아이들, 저 아이들도 지금 굉장히 잘 자라고 있고요. 어, 페어리스타는 제가 그때 삽목했던 아이들 굉장히 많이 했었죠. 한 아이도 죽지가 않았어요. 한 아이도 죽지 않고 저렇게 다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어, 저 뒤에 보이는 카랑코에 <laughs> 카랑코에 삽목둥이들 굉장히 많이 컸죠. 제가 순집기를 해줘가지고 가지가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가 됐죠. 굉장히 가지가 많이 생겼어요.
예, 부자란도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부자란은 굉장히 잘 크는 것 같아요. 저 아이들은 햇볕을 보면 어, 쨍한 자주빛이 굉장히 예뻐요. 저 앞쪽으로 페어리스타 지금, 예, 삽목둥이들도 보이고요. 어, 율마들도 지금 잘 크고 있고요. 햇볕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니까 굉장히 아이들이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애니시다도 제가 가지 정리를 해주었고요. 음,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